한국 교회가 쇠퇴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뻔하고 무미건조하고 형식적인 설교입니다. 여러분, 지금 옛날에, 옛날에 뭐 김진규, 김승호, 허장강 이런 배우 있을 때 우리나라 배우가 아시아 영화제에서 조연상만 타도 일간지 일면에 대서특필이 됐습니다. 감독상 이런 거 꿈도 못 꿨죠. 각본상 이런 거 뭐 꿈도 못 꿨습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영화가 아카데미상 감독상 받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드라마가 넷플릭스에서 세계 일 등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세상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표현하는 방법도 전달하는 방법도 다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설교는 그대로입니다. 옛날에는 볼 게 없고 들을 게 없으니까 모세가 지팡이를 내미니까 홍해가 갈라졌다, 이런 설교만 해도 시골에 천막 치면 사람들이 메어 터졌습니다. 평생 처음 들어보는 말이니까. 지금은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설교는 반드시 해석과 재해석과 적용의 단계가 있어야 합니다. 해석은 이 성경이 쓰여진 이천 년 전에 이게 무슨 뜻이었는가? 이천 년 전에, 전에 이게, 이것이 무슨 뜻이었는지를 알지 못하면 왜곡시킬 수 있는 것이죠. 재해석은 그렇다면 이 구절이 오늘날은 무슨 뜻인가? 적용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바울이 바울 서신 여러 곳에서 너희들은 서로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이렇게 명령, 명령을 했습니다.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우리는 성경대로 살아야 되잖아요. 말씀대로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예배 끝나고 나서 그 구절을 읽고 우리 하나님 명령에 따라서 다 이제부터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인사하십시다, 이러면 큰일 나겠죠.
이천 년 전에 그게 무슨 뜻이었는가? 이천 년 전에 로마 제국은 철저한 계급 사회였습니다. 귀족이 있고 평민이 있고 노예가 있었습니다. 귀족의 입맞춤, 귀족의 인사법은 서로 입맞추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 공동체 안에 귀족이 들어왔을 때 귀족끼리는 서로 입맞추고 인사하는데 그 귀족들이 평민이나 노예를 보고는 인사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너희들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는 것은 왜 노예한테 너희들 입 안 맞춰주니? 왜 평민한테 입 안 맞춰주니? 왜 귀족 니네들끼리만 입맞춤하니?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들은 다 똑같아. 그러니까 모두 다 입맞춤으로 똑같이 인사해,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오늘날 그것을 재해석한다고 하면 오늘날 인사법은 입맞춤이 아니고 악수법이죠. 뭐 여자들끼리는 뭐 목례 인사법이고, 그러면 예배당 안에서는 어떤 사람이든지 나하고 눈이 마주치는 사람은 모두 다 손잡아줘라. 부자 손은 잡아주는데 가난한 사람은 아예 외면한다. 옛날 이천 년 전 귀족들이 예배당 안에서 노예 외면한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럼 적용은 뭔가? 어떤 경우에도, 어떤 경우에도 사람 차별, 차별하면 안 된다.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된다. 제가 팔십 년대에 한, 이제 오래돼서 잊어버렸는데 이틀인가 사흘인가 마포경찰서 유치장에 수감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수감되었던 첫날 밤에 새벽 세 시쯤 되어서 유치장 철문이 철커덕 열리더니 청년 한 명이 들어왔습니다. 그럼 뭐 새벽 세 시고 다 지금 곤히 자니까 뭐 또 다시 다 잤죠. 아침이 되니까 무슨 뭐 즉결 처분 받고 나가는 사람, 구치소로 가는 사람 다 없고 유치장 안에 그 청년하고 저하고 둘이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육개장을 시켜서 그 청년하고 먹으면서 청년은 왜 이렇게 들어왔냐 물었더니 그 청년 얘기인즉은 그 동네 어른들하고 이제 고스톱을 가끔 쳤다고 합니다. 근데 그 전전날인가 그 동네 어른들하고 고스톱을 치다가 싸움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그 동네 어른 한 명이 이 청년을 이제 치고 완력으로 올라타서 주먹으로 치는데, 아, 이러다가는 내가 죽겠다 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손을 뻗었는데 고스톱을 치면서 과일을 깎아 먹던 과도가 손에 잡힌 거예요. 이 어른이 막 치고 자기를 이제 막 압박하려고 이렇게 내려 조으니까 칼을 갖다 댔는데 그냥 그 순간에 그분의 심장이 찔린 거예요. 그냥 피가 철철철 흐르고 하니까 맨발로 도망을 갔습니다. 막 정신없이 도망을 가다가 가서 보니까 시외버스 터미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첫 번째 출발하는 버스를 타고 가서 종착역에서 내리고 보니까 김제였습니다. 전라도 김제. 이 친구는 서울 마포구에 사는 친구인데 그 김제에 내려서 이제 신발을 사고 서울 아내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어떻게 됐냐? 그러니까 죽었냐? 죽었다. 그러니까 부인이 자수해라. 근데 난 안 한다. 그리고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끊고는 하루 종일 김제에 있는 모든 약국을 다 다니면서 수면제를 샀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죽을 수 있는 치사량 이상을 모아서 이제 저녁에 소주하고 이 수면제를 먹고 죽어야지 하고, 거기 김제에 무슨 개울이 있나 봐요. 거기에 포장마차에서 소주를 먹는데 그날이 수요일, 수요일이어서 교회 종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때는 종을 칠 수 있을 때니까.
그게 이 청년이, 아, 내가 어릴 때는 교회 학교 다녔는데 내가 죽더라도 교회 가서 기도는 한번 하고 죽자. 그리고 그 종소리가 나는 교회를 찾아 들어갔습니다. 그때가 겨울이었는데요. 조그만 예배당 한중간에 난로가 하나 이렇게 이제 피워져 있는데 이 청년이 가서 제일 뒷자리에 앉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셔요. 겨울에 조그만 예배당에 밀폐된 공간 속에 지금 난로불이 피는데 이 청년 코에서 나는 술 냄새가 온 예배당에 가득 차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 청년 앞에 있던 여성 교인 한 명이 젊은 한 사람을 불렀습니다. 그 교회 이제 젊은 교역자인가 봐요. 뭐라고 뭐라고 기속말로 했더니 이 청년이 지금 목사님 앞에서 설교를 하는데 저 앞에 서서 이 청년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술꾼이 하나 들어왔으니까 기도 시간에 누구 백을 훔쳐가는지 뭐 하는지 감시하는 거예요. 이 청년은 지금 죽으려고 하는 청년입니다. 지금 자살하려는 청년이에요. 지금 죽기 전에 기도 한번 하고 싶어서 예배당에 들어갔습니다. 사람들이 앉아 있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눈초리가. 그래서 나갔습니다. 나가고는 다시 소주를 사고 여인숙에 들어가서 소주를 다 먹고 마지막 남은 그 소주를 그 하고 그 수면제를 다 털어 먹었습니다. 자기 이제 죽는 거죠. 아침이 됐는데 눈이 떠지는 거예요. 자기는 수면제를 다 털어 먹는다고 먹었는데 소주를 먹고 얼마나 취했는지 한 알도 안 먹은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아, 이게 내가 죽지 않을 팔자인가 보다. 그리고 아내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나 지금 돈이 떨어졌는데 나 돈 좀 줘라. 그때는 뭐 온라인 시스템이 없으니까 아내가 그래, 내 돈 가지고 갈 테니까 대구역에서 만나자. 그리고 아내가 마포경찰서를 가서 내 남편 만나러 지금 가는데 남편 잡아라. 대신에 남편이 자수한 것으로 해줘라. 내가 자수하는 거다.
그래서 경찰이 가서 대구역에서 이 청년을 잡고 압송해서 이제 간단한 취조 다 끝내고 유치장에 넣은 게 제가 있던 유치장 새벽 세 시였던 겁니다. 아침에 그 얘기를 듣고 그 다음 날인가 저는 나오게 돼서 제가 읽던 성경을 그 청년에게 줬습니다. 아내가 자수한 것이 그 사정이 가만히 돼서 몇 년 형을 살고 어 제가 목회하던 교회 교인으로 출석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셔요. 김제에 있는 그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모르지만 그 교회는 그 청년을 차별했습니다. 만약에 그날 그 청년이 정말 수면제를 입에 다 틀어놓고 죽었더라면 하나님께서는 그 청년의 생명값을 그 교인들에게 물었을 것입니다. 이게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는 겁니다. 성경에 대한 통찰력, 시대에 대한 통찰력, 삶에 대한 통찰력을 가지면 너희는 서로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이 짧은 한 구절을 가지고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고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게 하는 설교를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설교하는데 그 설교의 궁극적인 목표가 어디에 있는지는 제사의 책, 예배의 책인 레위기 일 장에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레위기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 없는 수컷으로 회막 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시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자, 일 절부터 삼 절은 총론입니다. 이제 사 절입니다. 그는, 옛날 개역 성경에는 주어가 빠져 있었습니다.
누, 누구를 가리키는지 모르게 돼 있었습니다. 지금 개정개혁 성경에는요, 주어가 회복되어 있습니다. 그는, 그는 제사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제사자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자기가 바치는 제물 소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안수하는 거예요. 안수의 의미가 뭔지 다 아시잖아요. 죄의 전가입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의 삯은 사망이기에 내가 죽어야 되지만 나 제 대신에 이 제물을 바칩니다. 이 제물을 받으시고 나를 살려주소서. 이게 안수기도입니다. 육 절, 아니 오 절, 그는, 그는 제사자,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여러분, 지금까지 어떻게 생각하시고 계셨습니까? 번제를 드릴 때 제사 드리는 사람은 제물을 제사장에게만 맡기고 그저 구경만 하면 제물의 목을 치는 것부터 다 제사장이 한다고 생각하셨죠? 레위기 일 장에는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는 번제, 오 절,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목을 칠 것이요. 여러분, 어떤 심정으로 제사자가 목을 치겠습니까? 하나님, 나 대신 이 제물의 목을 칩니다. 나를 받아주소서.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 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라. 제사 드리는 사람이 제물의 목을 치고 나면 제사장은 그 피를 받아다가 회막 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리는 역할을 합니다. 육 절, 그는 제사자지요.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지금 방금 잡은 그 제물의 껍질을 칼로 벗겨내야 합니다. 그리고 예리한 칼로 각을 떠야 합니다. 그 각을 뜰 때 어떤 심정이겠습니까? 하나님, 내 영혼의 각을 떠서 하나님께 바칩니다. 받아주십시오. 칠 절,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제사장들은 이제 나무를 펼쳐놓고 그 위, 그거를 불을 붙여요. 제물을 태워야 되니까. 팔 절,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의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방금 제사 드리는 사람이 제물을 잡고 껍질을 벗겨서 그 살코기를 다 각을 뜨지 않았습니까? 그 뜬 각을 제사장이 불 위에 놓아서 그 화제, 향기로운 냄새가 하나님께 상달되도록 하는 역할을 제사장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사장 혼자서는 제사가 안 되는 거죠. 제물만 잡아서는 안 되는 거죠. 제사장이 이것을 태워서 하나님께 이르게 해줘야 되는 겁니다. 구 절, 그는, 지금 우리 성경에는 구 절에 그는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 원문에는 그는, 제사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라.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그 제물의 내장도 다 도려냅니다. 그리고는 그 내장 안에서 똥 같은 거 다 뽑아내고 그걸 깨끗하게 씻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에게 줍니다. 그럼 제사장이 그것을 태워서 화제가 되게 해요. 그러면 그 제사장가 내장을 씻을 때 어떤 심정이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영혼의 각을 떴는데요, 지금은 제 오 장 육 부까지 주님께 드립니다. 이 제사를 받아주시고 이제는 정말 새 사람으로 살게 해 주십시오.
이런 의미예요. 그러면 이것을 오늘날은 제물을 바치지 않으니까, 우리가 말씀으로 예배를 드리니까 오늘날의 예배에 적용을 시키면 교인들이 영혼의 각을 뜨고 오장육부까지 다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를 할, 할 수 있게끔 목사는 설교로 도와야 해요. 그게 말씀입니다. 설교로 교인이 기복주의 신자가 되게 한다? 그건 죄악입니다. 설교로 교인을 목사의 사병으로 만든다? 범죄입니다. 설교는 교인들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끔 그들이 영혼의 각을 뜨고 오장육부를 내어서 회개하도록 끌어내는 힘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실 때 흙으로 만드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흙 플러스 생기죠. 이꼴 생령이 되었습니다. 근데 인간이 범죄했습니다. 생령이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생기를 상실했습니다. 자, 생령에서 빼기 하나님의 생기하니까 뭐만 남아요? 흙이 남아요. 죄를 지은 인간은 흙입니다. 다 그럴듯하게 옷을 입고 풍채는 좋지만 하나님의 생기를 상실한 채 걸어가는 움직이는 시체처럼 살아가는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생기를 다시 회복시켜주는 것이 설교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생령이 되게 해주는 겁니다. 이런 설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자 하는 노력과 똑같이 인간을 알고자 하는 노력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목사님들이 인간을 알지 못합니다. 주석은 보고 성경은 보고 예화집 보고 하시는데 정작 인간을 모릅니다. 그러면 허공에 대한 공기의 진동으로 끝나버립니다. 여러분이 심방 가시지 않습니까? 심방 가시면 대개 그 집에 가서 덕담하고 성경 구절 놓고 예배 한번 드리고 오십니다.
심방의 더 중요한 중요성은요, 우리 교회에 등록한 그분의 일생을 들어주는 데 있습니다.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들어주는 겁니다. 한 분의 이야기를 다 들었다. 인문학 책을 한 권 뗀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도 역사하셨구나. 내 교회에 출석하는 교인들의 그 인생만 내가 다 듣고 이해하고 공감한다고 하면 인간에 대한 여러분들의 이해는 한없이 커집니다. 여러분, 이제 끝을 맺겠습니다. 지금 한국 기업은 세계 일류입니다. 참 우리 스스로가 믿기 어려울 정도로 한국 기업인들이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우리 다 아는 것처럼 한국 정치인들 사류 오류입니다. 왜 한국 정치 이렇게도 엉망입니까? 정치하는 정치인들이 사류 오류기 때문입니다. 목사님들은 어떠신가요? 한국 교회 목사님들은 대한민국을 끌어가는 기업이 세계 일류인 것처럼 대한민국의 미래를 경작하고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낼 인류들입니까? 아니면 시대에 뒤떨어져도 한참 뒤떨어진 사류 오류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희망은 우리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희망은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에게만 있습니다. 여러분, 가짜가 판을 칠수록요, 사람들은 진짜를 더 잘 알아봅니다. 한 사람이라도 나를 부르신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소명의식 속에서 비성경적이고 비개혁적이고 시대에 뒤떨어지고 비합리적인 모든 제도를 혁파하는 사람이 되면 그를 통해서 새로운 시대의 물꼬가 터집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어, 질문하시면 제가 아는 만큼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